꾸준해지려면 의지가 필요하다고요? 그 믿음 때문에 우리는 매번 실패하는 겁니다. 의지는 에너지예요. 그리고 스트레스 받고 피곤할수록 줄어드는 한정된 자원이죠. 그래서 결심만으로는 절대 꾸준할 수 없어요. 문제는 우리가 약해서가 아니라 꾸준해지기 어렵게 설계된 구조 속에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제는 의지가 아니라 시스템으로 접근해야 할 때예요. 생각해보세요. 하루 종일 일하고 퇴근 후 운동까지 하는 일 쉽지 않죠? 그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에요. 의지는 배터리처럼 점점 닳는 에너지입니다. 스트레스, 수면 부족, 감정 기복에 따라 쉽게 소모되죠. 그래서 퇴근 후 오늘은 그냥 내일 하자 이 말이 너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그건 게으름이 아니라 뇌가 에너지를 아끼려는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결국 우리는 지금까지 휘발성 에너지인 의지로 꾸준함을 유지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오래 갈 수 없었던 건 너무 당연한 일이죠. 그렇다면 꾸준한 사람들은 뭐가 다를까요? 놀랍게도 그들은 의지가 유난히 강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의지가 필요가 없는 환경을 만들어둔 사람들이에요. 예를 들어 운동화를 거실 한가운데에 두거나 책을 침대 옆에 펼쳐두거나 루틴이 끝나면 스스로 작은 보상을 주는 사람들. 이건 노력이라기보다 시스템 설계예요. 결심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행동하게 만드는 구조죠. 꾸준함은 성격이 아니라 구조의 결과입니다. 꾸준한 사람은 의지를 키운 사람이 아니라 의지가 필요가 없는 구조를 만든 사람들이에요. 이제 질문을 바꿔볼까요? 나는 왜 꾸준하지 못할까? 에서 내 환경은 꾸준함을 도와주고 있나? 로요. 결심을 10번 바꾸는 것보다 환경을 한 번 바꾸는 게 훨씬 오래 갑니다. 예를 들어 침대 옆에 휴대폰이 있으면 수면 루틴은 무너지고 눈앞에 야식이 있으면 식단은 실패하죠. 이건 게으름이 아니라 환경이 우리를 실패로 이끄는 구조예요. 그래서 꾸준한 사람은 자기 통제력이 강한 사람이 아니라 환경을 현명하게 설계한 사람이에요. 의지를 바꾸려고 하지 말고 주변을 바꾸세요. 그게 훨씬 쉽고 훨씬 오래 갑니다. 중요한 건 내가 아니라 내 주변이에요. 의지를 탓하기 전에 환경부터 점검해 보세요. 꾸준함은 거창한 시작에서 오지 않아요. 작게라도 계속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운동 1시간 대신 스트레칭 3분만, 책 100쪽 읽기 대신 한쪽만 읽기. 작게 시작하면 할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부담이 줄어드는 순간 뇌는 이건 해볼만하네 하고 행동 스위치를 켜요. 그게 반복되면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 당연한 일이 됩니다. 이게 바로 꾸준함의 진짜 시스템이에요. 핵심은 완벽하게가 아니라 계속하게입니다. 작게라도 매일 이어지면 꾸준함은 흐름이 됩니다. 의지는 매일 흔들리지만 시스템은 우리를 대신 지탱해줍니다. 결심은 감정이고 시스템은 방향이에요. 오늘부터는 다짐하지 말고 설계하세요. 내가 쉽게 행동할 수 있는 구조를 바꾸는 것, 그게 꾸준함의 시작입니다. 습관이 약이다. 작게 시작해도 괜찮아요. 이 채널에서는 그런 작은 구조의 힘을 매주 다뤄요. 꾸준함을 만드는 법을 함께 배우고 싶다면 지금 구독해두세요.